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챙겨요행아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조금 괜찮았죠? 그 지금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개인과 외국인이 열심히 매수했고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을 조금 체크해 보자고 하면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천이백육 점 오 원대에 머물러 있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기사가 있었는데 일단 제일 화나는 기사는 요런 거죠. 네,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피난 여성 아동에도 발포를 했다. 요런 기사가 딱 떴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말 지금 이 시대에 약간 전쟁을 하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민간인까지 건든다고 하니까 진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기사들도 있다는 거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 군이 그래도 조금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드론으로 러시아 미사일 시스템을 공격을 했는데 그것이 성공했다고 이렇게 또 기사가 떴고요. 그리고 이런 기사도 있어요. 부모와 통화한 뒤 울음 터뜨린 어린 병사. 네, 이러면서 지금 러시아군 포로들을 공개했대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잡혀있는 러시아군 포로들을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훈련인 줄 알았다고 주장을 하면서 되게 무장이 약하고 어린 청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민들에게 포위가 되자 전의를 상실하고 주저앉는 네, 그런 모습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그냥 아무나 데리고 와서 진짜 한 건가 싶을 정도로 조금 체계가 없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 뭐 약간 속였나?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사들도 있다는 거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쟁을 끝낼 수 있을까? 라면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십팔 일 오전에 만난다고 했으니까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마 한 오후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 있죠. 네, 우크라이나 협, 협상, 그러니까 보시면 한국 시간으로 오후 여섯 시 시작이니까 어, 스푸니, 스푸트니크에서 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결과가 잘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요, 요 지금 요것도 한번 계속 꾸준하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바이든이 왜 이렇게 약간 소극적으로 대응을 하는가, 약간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미국이 강대국인데 왜 이렇게 하나. 근데 지금 보시면 일단 나토 가입국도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진짜 미국이 엄청 심하게 개입을 하게 되면 삼 차 대전도 예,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조금 그런 것 같다, 뭐 이런 의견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솔직히 아주 이런 거죠. 보시면 그 바이든 자체가 여기 나라에 뭐 꼭 해줘야 되는 이유가 없다, 약간 요렇게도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이런 거예요. 우크라이나가 석유 매장량이 많은 미국의 주요 무역 파트너가 아니다. 뭐 이런 것들도 될 수 있는 거죠. 네, 뭐 솔직히 자기 나라한테 이득이 있어야 뭔가 예, 조금 도움을 주는 이런 느낌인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네, 북한도 견제하고 중국도 견제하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막 그런 것도 있는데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조금, 음, 좀, 좀 되게 슬픕니다. 네, 일단은 어쨌든 전쟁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요. 네, 진짜 자, 자신의 어떠한 자기 자국민, 뭐 혹은, 혹은 개인의 어떤 그런 이익 때문에 저렇게 한다는 것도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고, 네, 뭐 마블이, 마블 영화 있으면 뭐합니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정의는 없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은 그래도 그러지 말자고요. 아시죠? 그 바이든 같은 경우는 그래서 러시아는 뭐 대가를 치를 거 말만 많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장기적으로 한국 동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또 약간 눈치 보고 있다가 우리 정부에서 얘기를 했어요. 테러 전략물자 수출을 차단하겠다. 예, 이러면서 지금 여기 보시면 네, 뭐 그 러시아의 스위프트 배제까지 하겠다. 그래서 러시아 제재를 동참하겠다. 그래서 좀 뒤늦게 얘기한 거가 있어가지고 되게 욕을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 네. 약간 네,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뭔가 아니다 싶은 거에는 눈치나 우리들의 너무 이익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빠르게 대처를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물론 뭐 정치적인 문제이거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뭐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속이 상하더라고요. 네, 아 세상에 진짜 세계의 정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은 지금 러시아가 만약에 승기를 잡게 되면 네, 중국이 또 대만의 무력 행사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또 이런 걱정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네, 어쨌든 러시아를 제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굉장히 또 많은 나라들이 피해를 또 볼 수 있는 네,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어떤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 어떤 뭐 대만 어떤 나라에 네, 내가 좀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 조금 파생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네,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코로나 확진자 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네, 접종률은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확진자 수는 여기 네, 십칠만 명 찍었다가 조금 이렇게 주춤한 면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다시 또 퍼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큐알 인증이 사라지고 네, 내일부터 모든 방역 패스를 잠정 중단하겠다. 네, 지금 요렇게 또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요렇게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자유롭잖아요, 다니기가. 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뭐 유흥시설부터 시작해서 다 풀어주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조금 위험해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고, 지금은 네, 지금은 요렇게 확진자가 주춤했다가 갑자기 진짜 폭발하면서 정부에서 예측했던 것처럼 한 삼월 중순에 이십칠만 명 요렇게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조금 이제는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투자를 하셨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네, 뭐 다시 이렇게 더 많이 오른다고 해도 조금 기대감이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진단키트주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실는다기보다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보합으로 끝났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사 퍼센트 네, 상승을 했고요. 이천육백구십구 점 일팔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일단 여기서 요렇게 네, 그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추세를 그렸을 때 이렇게 저점이 일단 들어 올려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찢는 흐름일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맞고, 아니면 또 이렇게 있다가 또 올라가다 맞고 이 상태에서 떨어질지, 이런 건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추세를 앞으로 어떻게 할지, 그리고 전쟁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연준에서 또 잡아 나갈지, 뭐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 보시면 보합으로 좀 끝났는데요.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팔백팔십일 점 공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얘는 여저기 여기 여기 저점 여기에는 이런 데 깨면 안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일단은 올라갈 때는 정말 힘들게 올라가다가 한 번에 내려올 때 장대 음봉을 꽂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건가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 상태에서 여기 매물대가 있고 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를 바닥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항상 네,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 네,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계좌를 잘 관리를 하셔가지고 네, 수익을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나서 오늘 너는 뭐 했냐, 오늘 주식줄랭아 너 너는 뭐 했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저는 오늘 요런 걸 했습니다. 단타를 좀 치고요. 네, 뭐 장중에 단타도 좀 치고 뭐 이 차 매수 조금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 뭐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네, 장중에 조금 더 움직이길래 요때 사가지고 요때 잠깐 네, 매도했고요. 제주맥주가 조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때 사서 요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 매수하고 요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왔다리 갔다리 했고요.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도 네, 요때 아주 그냥 시초가 조금 지나가지고 지켜보고 있다가 이 정도는 그래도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수했다가 예, 분할로 매도했고, 그 다음에 상한가 갔다가 상한가 다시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 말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츠한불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요때 사가지고 움직임이 없길래 그냥 아, 조금 수익 보고 매도해야겠다 해서 딱 팔았는데 시장가로 긁다 보니까 또 마이너스 찍혔네요. 그리고 빅텍에서 조금 손해를 봤어요, 오늘은. 네, 빅텍을 제가 요때 들어가서 요때 팔았거든요. 근데 좀 욕심이었나, 이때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탔다가 네, 그 이후로 쭉 빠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때 다시 올라가 줄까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추세가 흘러내리기 때문에 요때 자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지켜봤다가 다시 잘랐죠. 그래서 빅텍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회담한다 그러고 이러니까 조금 네, 조금 기대감 상, 그러니까 잘 될 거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또 조정이 오는 게 아닌가 싶고요. 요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움직일지는. 네, 만약에 잘 안 된다고 하면, 내일 우리나라는 휴장이지만 잘 안 된다고 하면 빅텍이 날아갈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는 이 차 매수를 조금 했어요. 그리고 인터파크도 이 차 매수를 조금 했고요. 제주항공은 오늘 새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항공을 매수한 이유는요, 혹시나, 네, 혹시나 만약에 전쟁 관련해가지고 잘 해결이 된다고 하면, 네, 저는 reopening주가 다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조금 담아봤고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일단 이게 제주항공, 그 다음에 인터파크, 그 다음에 사조동아원, 디케이엔디인데 디케이엔디 같은 경우는 아직 못 자르고 있고요. 요건 그냥 좀 지켜볼게요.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도 얘도 원래는 그 관련주, 밀 관련주여가지고 우크라이나가 조금 안 좋아지면 네, 관련주라서 조금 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사놨는데 얘가 제일 유일하게 좀 안 오른 것 같아서 사둔 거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가 아무래도 지금 전쟁이 조금 있으면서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지켜보면서 네, 만약에 수익을 조금 주면 그때 챙기는 걸로 하고요. 만약에 조금 떨어진다고 하면 어, 다른 걸로 해가지고 조금 잘라내는 그런 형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방역 패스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면서 네, 인터파크나 이런 종목들이 한 번씩 튀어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인터파크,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야놀자랑 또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일단은 매수해 놓고 기다리고 있고요. 만약에 음, 내일 쉬고 그 다음에 네, 수요일부터 다시 또 어떤 흐름이 나올지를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오늘도 조금 약간 뭐 이렇게 막 원전이나 이런 것들 시초가 갭을 너무 많이 띄워가지고 네, 좀 전 접근하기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네, 단타를 조금 할 때 이런 테마나 그런 시장의 어떠한 이슈, 정부의 정책 방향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예, 빠르게 빠르게 네, 빠르게 빠르게 대처를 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요새 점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네, 잘 대응하시고 있을 거라 네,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려운 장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네, 파이팅 하셨으니까 내일은 조금 푹 쉬시길 바랄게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드신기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